우리 오늘은 교과서에서 나오지 않고 매일 하지만 좀 말하기가 그런 단어를 배우겠습니다. 바로 오줌과 똥이에요. 소변, 대변이라고 하죠. 小便,大便 아, 이건 같습니다. 그러면 소변, 대변 하면 조금 더 학술적인 느낌? 어, 소변을 검사하다 이런 느낌이죠. 그러면 오줌하고 똥 이 단어는 뭐냐면 尿하고 屎입니다. 어, 尿하고 屎를 보면 공통점이 있습니다. 음, 바로 이 尸가 들어있습니다. 어, 이 尸는 좀 시체 그런 뜻이 아닐까요? 네, 맞습니다. 그런데 이 시체라는 본체를 보면요, 어, 이 尸 아래 죽다가 들어있어요. 간체로 변하는 과정에서 이 죽다가 없어지는 것입니다. 그래서 이 尸는 그냥 몸이에요. 우리 몸이고, 그럼 尿를 보면요, 이 몸 아래 어, 물이 나오는 것이고, 그죠? 아, 屎 보면은 이 몸 아래 이런 쌀밥이 나오는, 소화 잘 돼가지고 이렇게 나오겠죠? 아, 아 그러면 이건 尿하고 屎를 쓰는 방법이고요. 그러면 동사를 붙여서 오줌을 누다, 오줌을 싸다 라고 하죠. 싸다 발음 비슷합니다. 그래서 撒尿라고 해요. 아니면 尿尿도 돼요. 이 尿 동사를 되면요, 아, 오줌을 싸다 이 뜻입니다. 그래서 尿尿 되고, 그러면 똥을 싸다 하면은 撒屎가 아닙니다. 똥 싸다는 拉屎, 拉는 이렇게 당기는 것이죠. 拉, 尿尿,拉屎. 간단하게 小的,大的, 작은 거, 큰 거 이렇게도 말합니다. 그러면 친구랑 같이 이렇게 식사하고 있는데 어, 어디가? 拉屎. 그렇잖아요. 그래서 어, 화장실에 간다 라고 합니다. 我去卫生间 혹은 我去洗手间 혹은 我去厕所 다 돼요. 어, 선생님, 厕所 좀 그렇지 않아요? 어, 아닙니다. 厕所도 많이 쓰는 편입니다. 그래서 卫生间,洗手间,厕所 이 세 개 화장실 같이 외워두시고요. 어, 특히 에이치에스케이에서도 정말 많이 나온 단어입니다. 여러분 기억하셨나요?